十善男子成入世的无量无边诸功德法，
이 선남자가 이와 같은 무량무변한 공덕의 법을 성취했습니다.
这佛的赞叹啊，赞叹地藏菩萨功德。
이것은 부처님의 찬탄입니다. 지장보살 공덕을 찬탄합니다.
前头是地藏菩萨赞叹佛的功德，这佛赞叹地藏菩萨功德，使这些天女乃至末法众生升起信仰。
앞에서는 지장보살이 부처님 공덕을 찬탄하고 여기서는 부처님이 지장보살 공덕을 찬탄합니다. 천녀들과 말법 중생들에게 신앙심이 일어나게 합니다.
你先信，而后才能闻到他 的法，才能进入。
먼저 믿고 난 후에 그의 법을 듣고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因为这都 是地藏菩萨赞叹佛，佛赞叹的菩萨，
이것은 모두 지장보살이 부처님의 공덕을 찬탄하고 부처님이 지장보살 공덕을 찬탄해서 여러분들이 배울 때에 지장보살께서 설한 법에 대해 신앙의 힘이 증장되게 합니다.
给你学习的时 候，增长对地藏 菩萨所说的法呀信仰力。咱们现在讲 的是序 分，还没到说法呢。
우리가 지금 설하는 부분은 아직 서분입니다. 법은 아직 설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때에 대중들이 이 지장보살 마하살이
16大众闻说 地藏菩萨摩诃萨成就无量成赞的功德，皆欢喜有，
칭찬받을 만한 무량무변한 공덕을 성취했다는 말씀을 듣고 모두 일찍이 없었던 희귀한 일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有这得不成有，所以对地藏菩 萨产生尊重、恭敬，
그래서 지장보살에 대해 존중하고 공경하며 모두 큰 환희심이 생겨났습니다.
大家都很大的欢喜心，自心替丁替端
지극한 마음으로 눈여겨 바라보면서 잠깐도 눈을 떼지 못했습니다.
地藏菩萨目不沾舍。那佛赞叹地藏菩萨呢，大众啊生了信心。
부처님께서 지장보살을 찬탄해서 대중들이 신심이 나게 하셨습니다.
尔时世尊，尔时世尊从先此意而说颂曰：佛把这个地 藏菩萨这个功德
그때 세존께서 이 뜻을 거듭 나타내기 위해서 게송을 읊으셨습니다. 부처님께서 이 공덕을 게송으로 한 번 더 찬탄하셨습니다.
再用偈颂再赞叹一遍。地藏真大士具度多功德，
참 대사인 지장보살은 두타의 공덕을 모두 갖추고
现声闻三相来稽首大师。
성문승의 색상을 나타내어 부처님께 와서 머리를 조아렸다네.
地藏菩萨来此法会中啊，现的是声闻相。
지장보살이 이 법회에 왔는데 성문승의 모습으로 왔습니다.
现在声闻相，说现声闻三相来乞这么大来礼佛的。
성문승의 모양을 나타내어 부처님께 와서 머리를 조아리고 절을 예경을 올린 겁니다.
那么这上面前头说度多功 德，度多是梵语，印度话，咱们中国呢是头陀，
앞에서 두타 공덕을 이야기했는데 두타라는 말은 범어입니다. 인도 말입니다. 중국어로 번역하면 두타라고 하는데 여기에는 12가지 두타법이 있습니다.
这不是12 头陀法吗？单有一本头陀经，头陀经，佛说12 头陀经，就是行12种苦行。
한 권의 두타경이라는 단본이 있습니다. 바로 불설 12두타경입니다. 바로 12가지 고행을 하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以这12种苦行嘛，成就叫度多功德。
12가지 고행을 의지해서 두타 공덕을 성취합니다.
那么这12种苦行是哪 些个呢？
그러면 12가지 고행이 어떤 것이 있는가 하면 두타행인데 항상 걸식을 합니다.
头陀行呢？长期乞食，是吧？
한 끼도 집에서 밥을 먹지 않고 모두 밖에 나가서 걸식해서 먹습니다.
没有一 顿饭在家里吃， 都是出外头乞食，就是自己从来不做。
자기가 지어서 먹지 않고 걸식을 합니다.
这乞食，这乞食当中呢，次第乞食，这个在印度是很重要的。
걸식을 할 때는 차례대로 합니다. 이것은 인도에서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为 啥呢？佛的弟子啊，佛规定必须次第乞食啊，一共10户 人家，一家一家 的来着乞食。
왜냐하면 부처님의 제자에게 부처님께서 규정하시기를 걸식을 차례대로 하라고 하셨습니다. 전부 10가구 집을 하는데 반드시 한 집 한 집 걸식을 하되 한 집에서 안 주면 그 다음 집으로 가서 걸식하고 또 세 번째 집으로 가서 걸식을 하되 뛰어넘어서는 안 됩니다.
这家不给你，你带着第二家，第二家没请到第 三 家，不能超越。或者这个 中间这个中间第五家啊，家 庭财富丰富，吃的饮食好，那你一来 了就到第五 家，把第二、 三、四家 都迈过去，这是不行的，这不 次第了，
중간에 다섯 번째 집이 집안 형편이 넉넉하고 부유하다고 해서 음식을 잘해 먹는다고 해서 가자마자 그 다섯 번째 집으로 가면 안 됩니다. 1, 2, 3, 4, 네 번째 집을 뛰어넘고 하면 그것은 차례대로 한 것이 아닙니다.
都次第乞食。
차례대로 걸식을 해야 합니다.
在那个《头陀经》上说，
그 두타경에서 설하시기를 역시 개연, 예외를 말하는 겁니다.
也有开源的啊，也得开源。
개연도 있다고 했습니다.
那害病不能乞 食，那食都不能乞了，那怎么办 啊？
병이 나서 걸식을 할 수가 없으면, 음식을 걸식하러 나갈 수 없으면 어찌해야 할까요?
他是常时 乞食啊，不 许自己做，自己也没法做呀， 没有 啊，行头 陀行的没有锅灶啊，
그들은 항상 걸식을 해야 하고 스스로 지어 먹을 수가 없습니다. 스스로 지을 수도 없고 두타행을 하면 취사 도구도 없습니다. 오직 바로 하나만 있습니다.
这一个锅呀，其他都没有啊。
다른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同时呢，单一 做食，就搞吃的方面，只能坐这儿吃饱，一起坐不能再吃了，这叫 一坐食。
동시에 오직 일좌식을 해야 합니다. 먹는 것만 말하는데 오직 앉은 자리에서 다 먹어야 합니다. 일단 일어나면 다시 먹을 수가 없습니다. 이것을 일좌식이라고 합니다. 먹을 때는 반드시 단정하게 앉아서 고요히 한 후에 먹어야 합니다.
吃的时候一定要坐好，静下来，然后再吃，不能站着吃，不 能走着吃。
서서 먹거나 걸어 다니면서 먹으면 안 됩니다.
先子后事，
먼저 고요하게 마음을 가라앉힌 후에 먹어야 합니다.
但此三衣，
다만 옷은 세 벌만 지녀야 하며 많이 가져서는 안 됩니다.
无有多，无有长衣。
장의는 없습니다.
咱们学戒律知道 吧？
계율을 배우는 우리들은 압니다.
可以多修衣呀，要 说欲啊，但是头头不行，只是三衣，
옷을 더 지니고 싶으면 말을 보고를 해야 합니다. 그러나 두타행에서는 안 됩니다. 오직 세 벌만 지닐 수 있습니다.
只是粪扫衣。
오직 분소의만 지녀야 합니다.
住呢，寂静处和炼药，
또 적정처에 머물러야 합니다. 아란냐, 사람이 없는 곳을 아란냐라고 합니다.
没有 人的地方，炼药，就清净的寂静处。
바로 청정한 적정처입니다.
但是呢，得住在树下，长居 树下。
그러나 나무 아래에 머물러야 합니다. 항상 나무 아래 기거해야 합니다.
树下是
나무 아래는 집이 아니고 울타리가 있는 곳도 아닙니다.
不是房子，也不是有个院墙，都没有。
다 없는 곳입니다. 그럼 나무가 없으면 어찌 할까요?
没有树怎么样呢？住到坟地里头去，中 间
그러면 무덤이 있는 곳에 머물러야 합니다. 죽은 사람을 매장하는 곳입니다.
那是埋死人那些地方。
앉을 때에는 반드시 단정하게 앉아야 합니다.
但是坐的时候一定要端坐，长期端坐，
오래도록 단정하게 앉아야 합니다.
永远如是。
영원히 이와 같습니다.
处 入是坐，如是一指要食要 衣要坐 福的福具，就咱们那个居就是褥子，福具那叫福具，就是大坐用的，坐用的，铺在 地下用的。
이와 같은 곳에 앉고 이와 같이 의지해야 합니다. 저 음식이나 의복, 자리를 까는 그런 좌구 등등 좌선하기 위해 펴는 좌구입니다. 앉거나 절을 하기 위해서 펴는 좌구가 있습니다.
说 就是诸多功德，诸多功德就是这12种，12种，或者是13种，
이것은 두타 공덕인데 12가지 두타행이 있습니다. 혹은 13가지 종류의 행을 하기도 합니다. 이것을 두타 공덕이라고 합니다.
这叫诸多功德。那地藏菩萨 现的是
지장보살이 보인 것은 두타행입니다.
头头行，长行头头。
항상 두타행을 하십니다.
起手呢 是礼佛的意思了，来稽首大师，这是礼佛 的方法之 一了。
계수라는 것은 부처님께 절을 올린다는 뜻입니다. 이것을 예불을 하는 방법 중에 하나인데 머리를 땅에 대고 공경히 절을 하는 것입니다.
要头沾地，恭敬礼 就是啊，恭敬礼，这是在这礼拜当中 最恭敬的，不是单合掌，也不是 小低头，也不是单膝，是 双膝。
가장 공경스럽게 절을 하는 것입니다. 합장만 하거나 고개만 숙이는 것이 아니라 무릎을 하나만 굽히는 것이 아니고 두 무릎을 다 굽힙니다.
这就是现声闻相来稽首大师，
이것이 바로 성문승의 모습으로 부처님께 예경을 하는 것입니다.
十诸众生乐，度脱 三有苦，
모든 중생에게 기쁨을 주어 삼류의 고통에서 구제해 주고 한량없는 갖가지 비를 내리어 그로써 대사께 공양을 올리네.
于无量功于 为供养大师。
菩萨成 佛呢， 都称佛为大师。
보살이 부처님을 칭할 때는 모두 대사라고 칭합니다. 그래서 이 대사께 머리를 예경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所以这个 起手大师，大师啊，施助众生乐，
모든 중생에게 기쁨을 주어 삼류의 고통에서 구제합니다.
救脱三忧苦。佛说站在地藏菩萨，地藏菩萨呀，他施给一切众生的快乐。
부처님께서 지장보살을 찬탄하십니다. 지장보살이 일체 중생에게 기쁨을 베풀어 줍니다.